마지막 숙소입니다. 그래서 2박을 더 할 예정이고요. 여기는 잔디가 엄청 넓어요. 여기도 독채고요. 가격은 어제 묵은 민박보다 3분의 1가량인데 가성비가 잘 끝내줍니다. 네, 바로 앞 풍차 바다가 있고, 자, 진짜 깔끔하게 있을 건 다 있는 세제도 있고, 여기는 다 있어요. 다 있을 건 다 있다.
이거 알았어. 잠깐만.
방도 두 개가 있어요.
나는 신발 안 돼, 일로 와.
방도 두 개. 그런 통창은 아니지만 그래도 방에서도 이렇게 바깥을 볼 수 있습니다. 바다가 보여요. 세심하게 면봉에 그 구급 키트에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물도 두 병을 주셨네요. 아, 물 여기서 주신 거네요. 네. 좋아요. 네.
위에다가 빨래 넣을 수 있게.
아, 구름이 약간 진짜 부메랑? 약간 날개처럼 저기엔 달이 떠 있고요. 와, 구름 봐. 이런 구름은 처음이에요. 숙소에서 여기까지 방파제 저기까지가 5분도 안 걸려요. 3분이면 와요. 와. 오늘 바람이 꽤나 부네요. 아, 이제 곧 해가 질 것 같습니다.